이거는?
뭔데?
이거.
봐봐. 응, 그것도 조금 짜면 되지. 자, 아까만큼 짜자. 그렇지. 그만. 뚜껑 닫고. 우와, 우리 수호가 이제 조금씩 잘 짜네. 잘 닫고 또 어떤 색깔을 할까? 자, 힘 조절을 잘하지, 수호가. 그렇지. 그만큼 딱 좋아. 우와, 진짜 잘 짠다. 또? 짰는데? 아니, 그건 너무 많아, 수호야. 그렇게 하면 다음번에 그 색을 할 수가 없어.
이거.
다른 색. 이거 닫고. 이 보라색을 다음번에는 만날 수가 없어.
왜?
너무 많이 쓰면.
왜?
이번엔 무슨 색 할까? 수호가 좋아하는 빨강색이잖아. 그렇지. 우와, 진짜 잘했어. 아이, 너무 많은데? 자, 이제 그림을 시작해보자.
아니, 그게 아니라 더 한 개 짜야 돼.
그럼 마지막 한 개.
마지막 한 개가 아니고 여기도 짜야 돼.
그렇게 색깔이 많이 필요해?
응.
<gasps> 엄마가 못 본 사이 너무 많이 짰는데 그거는? 이제 그림을 그려보자. 수호야. 그림 언제 그릴 거야?
그림은 다 짜고 난데.
응. 아주 조금. <gasps> 그것도 많다. 이제 마지막 한 개만 짜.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짜고.
응, 아니야. 마지막 한 개 짜고 다음에 또 만나 하자. 자, 마지막 무슨 색깔을 짤까요?
아니, 여기도 짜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수호야. 마지막 한 개만 고르는 거야, 오늘은.
왜 안 돼?
뭐 안 돼.
다 할 거야.
아니야. 그림을 멋지게 그려야지. 물감을 짜는 놀이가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놀이를 할 건데. 으아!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자, 오늘은 이만큼. 그림 그리기 시작!
안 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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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야 돼.
빈칸도 있어야지.
아니, 빈칸이 안 돼.
아니, 수호야 봐봐.
빈칸 있으면 안 돼.
아니야. 수호는 그림 그리는 놀이를 한다고 엄마한테 분명히 얘기했는데.
그거 아까 했던 색이야?
봐봐. 그거는 안 했던 것 같은데? 그럼 그게 마지막.
아니야.
조금만 짜기. 그만. 됐어. 아니야, 수호야. 끝. 다 했어.
여기랑 여기랑 여기로 짜야 된다.
아니, 빈칸도 있는 게 좋아.
안 돼. 빈칸 있으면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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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림 그리세요. 그림 그리세요, 얼른. 그건 짠 색이야. 이 색이야, 그거.
어, 그래?
응. 그래?
기다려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그림 그려.
빈칸 안 돼.
멋지게 그리자.
빈칸 안 돼.
그림 그리기 시작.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릴까? <gasps> 빨강색으로? 우와. 옷이랑 팔이랑 막 다 묻었네. 뭘 그리시는 건가요? 김수호 작가님? 뭘 그리는지 안 가르쳐 주나요?
그림 설명을 켜드릴게요.
그린 다음에요? 뭔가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요.
무슨 그림을 그리다 볼까? 우와,
이제 무슨 그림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?
이거 무슨 그림이야, 수호야?
무지개 색깔.
무지개 색깔?
우와, 좀 멋있는데? 김수호 작가님? 김수호 작가님?
무지개를 그리는 거야.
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.
그림 그리는데 왜 쓱싹쓱싹해?
쓱싹
무슨 소리야?
작가님 팔에 다 묻었는데요?
쓱싹 쓱싹 쓱싹
우와.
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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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
멋있다.